성경 통도 사무엘상 4장부터6장까지입니다4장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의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베네스레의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베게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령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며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쯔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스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서 사람을 보내어. 그룹사에 이 계신 만군의 여와의 호 언약계를 거기서 가져왔고, 일리의 두 아들 흠리와 비누하스도 하나님의 언약계와 함께 거기 있었더라. 여와의 호 언약계가 진영에 들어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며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치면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괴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블레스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우리에게 화로다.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오그들은 광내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의 히브리 사람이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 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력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려진 자가 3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개는 빼앗겼고 일리의 두 아들 흥리와 비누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당일에 어떤 비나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그가 이럴 때 엘리가 길렵 자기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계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면 오며 알림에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그때 엘리의 나이가 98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였더라. 그 사람들이 엘리에게 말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엘리가 이르되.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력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흠리와 비누하스도 죽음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괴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괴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디 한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지 40년이었더라. 그의 며느리인 비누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할 때가 가까이 왔더니 하나님의 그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선하고 죽어갈 때에 그의 곁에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있으라 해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 보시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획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귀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더라. 5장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귀를 빼앗아 가지고 에베네스에서부터아스도 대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귀를 가지고 다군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군 곁에 두었더니 아스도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군이 여호와의 궤 옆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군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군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넘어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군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군의 제사장들이나 다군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아니 하더라. 여와의 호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증히 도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신의 괴를 우리와 함께 잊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레의 사람들의 모든 방벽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괴를 어찌하려 하니 그들이 대답해대 이스라엘 신의 괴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괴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와의 호 손이 심히 큰환란을그성읍에 더하사 성읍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괴를 에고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괴가 에고론에 이른 즉 애그론 사람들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괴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보르센 모든 방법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괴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을 당하지 면, 면하게 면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활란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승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에 부르짖는 점이 하늘에 사무쳤더라6장 여호와의 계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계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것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괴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로 유도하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불레세 사람의 방백의 수효대로 금독종 다섯과 금지 다섯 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의 내린 재앙이 가트민이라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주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그가 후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안악하게 한 것같이여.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안악하게 하겠느냐.그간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야 그들이 제. 백성을 가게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어 만들고 멍에를 메어 보지 아니한 전나는소두 마리를 끌어다가 그 송아지들은 뛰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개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소곤지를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대에 담아 개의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개가 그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베스메스로 가면 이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전나는 소 두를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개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베스메스 길로 바로 향하여. 대로로 하며 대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베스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베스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 서서 미를 베다가 눈을 들어 괴를 보고 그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베스메스 사람 요소의 밭큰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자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본제물로 여와 깨드리고 네 위인은 여와의 호 개와 그 개와 함께 있는 금품을 담긴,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돌 위에 두매 그날의 베스메스 사람들이 여와께 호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의 다섯 방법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의 사람이 여와께 호속곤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도스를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애그를 위하여 하나이며, 드림바 금지들은 경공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괴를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불렛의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벳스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벳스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괴를 들여다 본 까닭에 들을 치사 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고하셨으므로 백성의 슬피 울었더라 벳셈에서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우리 누구에게로 올라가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라 여림 주면에게 보내어 이르되 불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에게 로 옮겨가라. 아멘. 선물상 6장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